어? 완전 사랑한다, 아이유. Hoppin폰으로 아이유나 볼까? 오케이. 아이유. 어우, 이뻐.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사인 좀 해주세요.
아, 저도 좀 해주세요.
나네? 아, 이쁘죠? 에? 아, 아이, 아이, 신난다. 아이유, 어? 삼촌들의 로망. 아유, 이쁘구만. 아이유는 언제부터 그렇게 이뻤나? 작년부터?
하지 말아요.
저기요.
아, 참. 뒤에서 자꾸 확 뭐라고.
믿을 수가 없는걸요. 눈물은 나오는데. 네. 그러니까. 아유, 저 한 번만 봐봐요. 후회할 텐데. 그 동영상은 끝나지도 않는구만. 오빠가. 오빠, 오빠.
그, 그 궁금한 학생도 하나 사든가 말이야. 어? 아니, 뭐하는 짓이야, 지금 보고 있는데.
I'm in my
어? 아이유랑 닮았네?
어? 아이유다! 아이유! 아이유! 어? 어? 아이유! 가지마!
이것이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하게 사는 방법.
How to live smart. 삼성 갤럭시S Hoppin.
저, 저, 저 지금 내려야 돼! 아이유! 아이유! 아이유 있다니까! 아이씨, 레아라 모르세요! 아이유.